날씨가 다소 어둡습니다. 고즈넉한 산속에 홀로 앉아서 다가오는 봄을 맞고 있습니다. 봄은 이미 왔죠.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제 생강나무도 제법 여러 송의 꽃을 피웠고요. 여기 이렇게 쥐똥나무죠. 쥐똥나무도 이렇게 벌써 잎이 돌고 있습니다. 쥐똥나무라 그러니까 좀 이상하네요. 남정목이라고 하죠. 검게 열매가 달리면 그 남성분들 약간 밤에 힘이 기력이 없으신 분들 특효약으로 일컫는 그런 열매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상당히 이른 시간에 이 싹을 틔우는 나무가 바로 이 남정목인데요. 이제 흔한 말로 그냥 쥐똥나무라고 하죠. 여러 가지 이제 감태나무도 아직 이렇게 낙엽을 매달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있으면은 이 묵은 낙엽을 떨구고 새로운 잎으로 또 아름답게 시장될 것을 믿습니다. 조금 지친 몸과 마음을 쉬면서, 사실은 제가 서울을 떠날 때 상당히 그 기대를 가지고 출발을 했죠. 지난 며칠간 비가 제법 왔었고, 또 예년의 기온을 따져 보면은 3월 15일에서 20일 정도면은 거의 난화들이 제법 피어 있거든요. 그래서 나름대로는 여러 날을 제법 휴가를 받아서 내려왔습니다만은 난꽃이 거의 몽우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아마도 올 겨울에 너무 가물어서 빨아올릴 물이 없어서 물올림 현상이 너무 늦게 시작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오늘도 지금 날이 어둡습니다만은 어둡죠. 내일 모레 계속 비 소식이 있습니다. 아마 이번 비가 또 흠뻑 적시고 나면 좀 더 많은 꽃송이들이 위로 올라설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아직까지는 뭐 꽃송이들이 이렇다게 피어 있지도 않고 땅속에 있는 그대로여서 너무 실망이 큽니다. 잠시 이제 산길을 헤매다가 그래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만한 친구가 한 친구가 있어서 화면을 잡고 있습니다. <laughs> 좀 주인공이 늦게 등장했죠. 아유, 제가 이제 언덕에 있다 보니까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태가 이렇습니다. 일견에 보시기에도 상당히 괜찮죠. 제법 웃자라긴 했습니다만은 노수엽으로 아주 바가지으로 좋고 떡잎도 이렇게 힘이 아주 좋습니다. 사실은 뭐 저는 이런 개체들을 잘 한쪽짜리는 손을 대질 않습니다만은 이 친구는 좀 다릅니다. 좀 분해서 안착을 시킨다면, 여기가 지금 물이 내려가는 물골인데요. 습기가 많은 물골에서 이 정도의 엽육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의 자태를 가지고 있다면은 분해서 상당히 발전된 모습으로 이렇게 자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여튼 뭐 여러분들께 마침 보여드릴 것도 없고 어떤 것을 소개해 드릴까 상당히 노심초사하고 있던 참에 좋은 친구가 눈앞에 나타나 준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뭐 살짝 이렇게 볼만한 게 들어가 있으면 <laughs> 좋았겠습니다만은 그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상당히 후육질에 고추선 노수엽으로 자태가 아주 좋은 친구를 한 친구 만났습니다. 계속 산행 이어가 보겠습니다. 하늘에 빛이 한 점 없는, 햇빛이 한 점도 없습니다. 흐린 날씨 속에서 어렵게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요 가파른 산 정상까지 거의 와서 제가 원하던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년간 이제 상당히 괜찮은 종자목을 채란해 가던 곳이어서 1년에 한 두세 번은 제가 들리는 곳인데요. 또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다가 이렇게 숨어서 이렇게 저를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잡풀 속에서 있다 보니까 눈에 잘 뜨이지도 않고 또 가을에 낙엽이 져버리니까 낙엽이 덮여 있어서 이제 몰랐습니다만은 이제 풀도 마르고 낙엽도 좀 가라앉고 나니까 이 친구들의 모습을 드러낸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아주 예쁜 홍화를 채란했던 지역이어서 제가 자주 오긴 합니다만은 아직까지 이렇게 가져간 친구들이 꽃을 피우진 아직 못했습니다. 이제 아마 세 촉 네 촉씩 돼가지고 이제 뭐 꽃 달 수준에 거의 와 있는데요. 상당히 좋죠. 느낌이 다릅니다. 이렇게 잎 자체가 새카만 먹엽에 고추선 잎으로 자태가 아주 좋습니다. 이게 숨어서 꽁꽁 숨어서 이렇게 자라고 있으니 제가 지난 가을에도 다녀갔습니다만은 발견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이 잡풀 속에서 이렇게 낙엽 속에서 뜨뜻한 이불을 덮고 살다 보니까 아주 파랗고 싱싱합니다. 목대도 아주 좋고요. 오히려 겨우내 여기에서 더 자기 세력을 더 갈무리하고 봄을 맞이하는 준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서 더 좋은 개체로 채란이 된 것 같습니다. 정말 뭐 멋들어진 개체를 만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약간 이렇게 고개를 돌려보니까 아까 여기 뭐 있었는데 한 촉이 또 여기 있습니다. 낙엽 속에 가을에 묻혀있던 친구들이 하나 둘 이렇게 낙엽 밖으로 머리를 내밀고 있습니다. 야, 이 친구는 오, 이야, 정말 멋집니다. 제가 여기에서 이제 홍화를 채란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느낌이 다르죠. 은은한 서성에, 야, 후육질에 아주 잎이 좋습니다. 신하들도 이렇게 아주 속에서 자라고 있고요. 자태가 아주 정말 범상찮은 그런 친구가 어떻게 숨어 있었네요. 보시다시피 잎끝 마무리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환엽변으로 좋고, 이 자체가 지금 서산반 개체로 이렇게 소멸이 돼서 이렇게 가운데가 텅 비어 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개체입니다. 저 친구들보다 이 친구가 더 멋진데요. <laughs> 고생스럽게 햇빛이 안 나오는 어두움 속에서 간혹 빗방울은 날리고 있습니다만은 또 그동안 또 아껴두었던 산지를 올랐더니 아주 좋은 친구들이 저를 기다려 준 것 같습니다. 아, 멋진 인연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산 정상에 있는 제 노지 재배장에 들렸습니다. 이곳은 이제 제가 어린 개체는 가져가질 않고 그대로 잘 덮어서 이제 재배하는 곳입니다. <laughs> 노지 재배장입니다. 다른 분들이 아마 이곳을 잘 모르고 또 이 개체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것을 뭐 가져갈 일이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자랄 때까지는 손을 안 대고 잘 농사를 하는 곳인데요. 아유, 이 친구도 이제 다행히 얼진 않았습니다만은 뿌리가 다 드러났네요. 아이고, 어이구, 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좀 이렇게 해놓으면 이 친구가 이제 올 장마철 지나고 올 가을이 되면 다시 성장을 해서 아주 성촉으로 이게 자랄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고요. 지금 이 친구들도 겨울에 제가 좀 이렇게 낙엽을 퍽 덮어 두었더니 잘 버텼습니다. 얼지 않고 아주 뭐 성장을 아주 잘 했고요. 아이고, 아이고. 지금 보니까 이쪽에도 이렇게, 아이고, 이 친구는 작아서 얼었네요. 동해를 입었습니다. 나머지 친구들은 비교적 건강하게 잘 겨울을 이겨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제 토끼한테도 싹 숨었고 노루한테도 숨었고 겨울도 잘 이겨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 이제 이대로 두면 장마철 지나고 나서 아주 튼실한 두 촉짜리 종자목이 되어서 제 앞에 나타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하여튼 건강하게 뭐 어디 상처 하나 없이 아주 잘 자라줘서 정말 감사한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탄력을 받을 수 있도록 잘 재배장 관리를 <laughs> 잘 하고 올 가을에 이 친구들과 함께 다시 영상 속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특합니다.